어, 막둥이 혜랑이. 예, 혜랑이 속마음 처음 들어보시는 거죠?
완전, 예, 완전.
엄마 없이, 예, 리얼 속마음. 자, 혜랑이 보여주세요.
어떨까?
언니 있지?
응.
몇 명 있어?
두 명.
두 명? 야, 그러면은 셋 중에는 누가 제일 예뻐?
음, 음,
누가 제일 예뻐? 누가 제일 예뻐?
나, 나.
<laughs> 남자친구 있어?
이성, 이성.
아, 있네. 있어, 있어.
뽀뽀해봤어?
음,
어, 왜, 뭐지?
고래는 했어, 고래는 했어.
보레는 보레는.
보래, 보래.
응.
어, 몰랐어요?
응, 몰랐어요.
몇 번 했어?
음, 한 번. 음, 한 번.
한 번에.
어, 한 번!
세 번.
거짓말.
솔직하게.
진짜 좋. 어머!
음, 몰라.
표정.
<laughs>
노코멘트 하겠습니다.
어떤 언니가 제일 좋아?
음, 윤희 언니.
큰 언니. 둘째 언니는 왜?
음, 짜증나.
둘째 언니가 짜증을 내. 둘째 언니는 누구 닮아서 그렇게 짜증을 잘 내요? 둘째 언니는 누구 닮아서 그렇게 짜증을 잘 내요?
엄마.
야.
엄마.
야. 거봐. 야. 걔 웃기는 애네. 진짜 짜증나네. <laughs>
엄마가 막 짜증 낼 때 무슨 생각했어? 그때 속으로?
화내지 말라.
화내지 말라고. 공부 안 하고 뭐 하고 싶어?
음, 노는 거.
노는 거? 야, 그럼 뭐 하고 놀고 싶어?
음, 엄마, 아빠.
엄마랑 아빠하고 놀고.
진짜 잘 노는.
야, 그러면 엄마랑 엄마 아빠 놀이 하고 싶은데 자꾸 공부하라 그래가지고 속상했구나. 아유, 엄마가 제일 좋을 때는 언제야?
음, 엄마랑 같이 놀 때.
아, 엄마랑 같이 놀 때가 제일 좋구나. 엄마가 많이 놀아줘요?
음,
왜?
음, 일하고.
이래?
그래서,
아, 야.
아이고.
그러니까 최근에 드라마 하느냐고 꽤 바쁘셨잖아.
예, 예. 최근에.
그러면은 얼마나 기다렸어요, 엄마?
음,
얼마나 기다렸어요, 엄마?
음, 음, 많이
많이 기다렸어? 그러면 엄마 오면 기분이 어때?
좋아.
<laughs> 엄마한테 하고 싶은 말 한번 해봐요.
엄마 사랑. 엄마 사랑.
처음 알았어요? 딸이 사랑한다는 거?
아, 처음 들었나 봐. 처음 들었나 봐.
분해서 오는 건 아니죠?
예.
아유,
분해서 오는 건 아니죠?
예.
진짜 명예무시.
그냥 일하는 엄마들은 아이가 날 기다렸다는 소리가 너무 마음이 아파.
음, 아.
그렇지.
아휴,
엄마 올 때 기다려.
음.
음.
이렇게 눈물이 나는 거예요.
갑자기 확, 갑자기 확 터지셨어요.
미안해서 아니면 사랑한다는 말을 들으니까.
제가 거짓말을 해서.
아, 분해서.
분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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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분해.
분해서.
예. 뭐에 놀랬어요, 그렇게?
아이고. 예, 아니.
어떤 거에 놀랬어요?
아니, 그냥. <laughs> 어떻게 하지?
미안해요?
셋이다 보니까, 이렇게 솔직히 막내한테는,
음.
음.
그쵸.
예, 이렇게, 이렇게 스스로 제가 막 못 챙겨주니까 그냥, 뭐 그냥, 그냥 막, 막 키우는 거야 라는 말로 이렇게, 예, 내가 나를 좀 많이 위안하는 것 같아요.
정당화. 음. 음,
그래서 되게 반성이 많이 되네요.
음.
아, 근데 남자친구
상민이라 그랬나?
성민이, 이성민.
성민이라 그랬죠? 성민이 알아요?
아니, 남자친구, 아니요, 걔를 아는 게 아니라 다른 애를 알았었는데.
있다는 거야. 바뀌었어.
두 번째구나.
누구, 누구로 알고 있었어요, 그 전에?
뭐 주홍이도 있었고,
응.
어, 여럿 있었구나.
예, 예, 여러 명.
이쁘니까.
아니, 뭐 우리 다은이 못생겼다는 거예요?
어, 혜랑이 이쁘잖아.
<laughs>
아이, 나는 또 얘들이 부럽네, 어린 나이부터. 일찍 시작했네. 예.
나중에 요양원 들어가시면 많이 하실 거예요.
예, 감사합니다. 예.